요한 일서의 말씀은 우리가 앞서서 나누었던 베드로 후서, 유다서와 같이 영지주의자들을 경계하기 위해서 쓰여진 서신입니다. 영지주의자들은 자신들은 구원을 얻을 수 있는 영적인 지식을 갖고 있기 때문에 어떠한 죄를 지어도 상관없이 구원받을 수 있다라고 주장하였습니다. 이에 요한 사도는 빛과 어두움이 함께할 수 없는 것처럼 빛이신 하나님과 교제하는 성도는 죄를 멀리할 수밖에 없다라고 이렇게 응수하게 되는 것이죠. 그렇다면 빛이신 하나님과 교제한다라는 것은 어떤 의미가 있는가? 다시는 죄를 짓지 않는다는 의미인가? 그럴 수 있으면 좋겠지만 그렇지 않죠. 현실적으로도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는 오늘도 연약함 속에서 알고도 혹은 모르고 죄를 짓고 있었습니다. 빛이신 하나님과 교제한다라는 것은 완전한 선을 행한다, 죄를 짓지 않는다라는 의미가 아니라 하나님의 빛이 우리를 깨끗하게 하실 것임을 믿고 하나님께 나아가는 것을 의미합니다. 죄를 감추지 않고 죄를 인정하고 죄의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이 오직 예수님께 있습니다. 하나님밖에 없습니다. 라는 것을 고백하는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죠. 그러면 성경의 말씀처럼 그 아들 예수의 피가 우리를 모든 죄에서 깨끗하게 하실 것이요, 그는 미쁘고 의로우사 우리 죄를 사하시며 우리를 모든 불의에서 깨끗하게 하실 것이요. 아멘. 이 말씀이 우리 가운데 역사하는 것입니다. 이렇듯 하나님은 우리를 용서해 주시는 분, 우리를 깨끗하게 해 주시는 분이십니다. 이 하나님의 용서와 하나님의 깨끗하게 하심을 선언하는 것은 하나님이 용서하지 못할 죄가 없음을 알고 우리로 하여금 계속해서 하나님 앞으로 나아가게 하고자 함입니다. 어차피 용서해 주실 텐데 이런 마음으로 더 죄 지어도 괜찮다라는 것을 알려주기 위함이 아니라는 사실입니다. 만약 그렇다면 영지주의자들과 다를 바가 없게 될 것입니다. 요한 사도는 이러한 잘못된 신앙의 태도를 경계하면서 너희에게 편지를 쓰는 것은 하나님과 사귐이 있는 사람은 죄를 지어도 상관없는 사람이 아니라 계명을 지키는 사람임을 알게 하기 위해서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유대인들에게는 율법 그 자체를 문자적으로 지켜내는 것이 너무나 중요한 일이었습니다. 하지만 그리스도인들에게는 예수님이 가르쳐 주신 바 그 율법 안에 담겨있는 하나님의 사랑과 이웃 사랑을 실천하는 것, 그 정신을 실천하는 것이 훨씬 더 중요한 것이죠. 그래서 율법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율법을 통하여 지키고자 했던 그 사랑이 더 중요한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그리스도인들이 지켜야 될 계명, 이것은 율법처럼 보이지만 율법은 아니고 율법 같아 보이지만 율법은 아닌 사랑의 계명이라고 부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요한 사도는 이것을 옛 계명인 동시에 새 계명이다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받은 새 계명을 비추어 보면 형제를 미워하는 자는 아직 어둠 가운데 있는 것이라 할 수 있습니다. 이것은 형제를 미워하는 사람들을 정죄하기 위함이 아닙니다. 그것이 죄인 줄 모르는 사람, 형제를 미워하고도 그것이 죄인 줄 모르는 사람, 그 사람에게 그것은 죄입니다. 그 어둠에서 이제 나오셔야 됩니다 라는 거룩한 초대장인 것이죠. 우리는 너무나 쉽게 하나님은 하나님대로 사랑하면서 형제는 형제대로 미워할 수 있다라고 착각에 빠져서 살기도 합니다. 하나님도 다 이해해 주시겠지. 내가 어떻게 그 많은 사람들을 다 사랑할 수 있어? 우리 자신을 속이는 것이죠. 하지만 우리가 분명히 알고 있듯이 이것에 관한 성경의 가르침은 분명합니다. 형제를 미워하면서 하나님을 온전히 사랑할 수는 없습니다. 하나님을 향한 우리의 사랑은 우리의 눈에 보이는 형제를 사랑할 때 온전해진다라고 성경은 끊임없이 가르쳐주고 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을 향한 우리의 사랑이 온전해지지 못하게 방해하는 것, 이것은 형제를 미워하는 것만 있지 않습니다. 세상을 사랑하는 것, 그 또한 하나님을 향한 우리의 사랑이 온전해지도록 하는 것을 방해하는 가장 큰 이유인 것이죠. 세상을 사랑하는 것은 육신의 정욕, 안목의 정욕, 이생의 자랑으로 구분할 수 있는데 이것들은 모두가 눈에 보이는 것들에 대한 갈망, 욕망이라고 할 수 있을 것입니다. 눈에 보이는 것을 쫓아서 살아가는 사람들은 그 눈에 보이는 것이 시들어버리고 썩어지고 없어질 때 함께 시들고 함께 썩고 함께 없어질 것입니다. 하지만 하나님을 사랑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뜻을 행하는 사람들은 하나님께서 영원하신 것처럼 하나님과 함께 영원히 거하게 될 것이라고 오늘 성경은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요한 사도가 이것을 말하는 것은 이제 어떻게 살아야 할지 선택하라는 메시지가 담겨져 있습니다. 더욱 정확하게 말하면 썩어질 세상을 사랑하는 것을 멈추고 이제는 영원하신 하나님을 사랑해라 라고 말씀하시는 것이죠. 그런 의미에서 오늘 본문 십팔 절의 말씀에 보면 지금이 마지막 때다 라고 요한 사도가 강조하고 있습니다. 이 선택의 기로에 있을 때 어물쩡거려서는 안 된다. 아직 시간이 많이 남아있는 것처럼 여유 부려서는 안 된다. 지금 당장 결정해야 된다. 결단해야 된다. 세상을 사랑할 것인지 하나님을 사랑할 것인지 선택해야 된다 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마지막 때라고 하면 우리는 종종 주의 재림과 함께 이 세상에 임하게 될 심판, 종말, 휴거와 같은 단어들을 떠올리게 됩니다. 물론 그것도 맞지요. 그런데 성경이 말하는 마지막 때는 종말의 한때, 이것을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뿐만 아니라 그리스도의 승천과 재림 사이의 시간들 전부를 가리키는 말로 훨씬 더 많은 경우에 사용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사용되고 있는 이 마지막 때라는 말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렇다면 이 마지막 때라고 하는 것은 이미 시작되었지만 아직 완성되지는 않았다라고 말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러면 이 마지막 때는 언제 완성되는가? 우리 늘 궁금하잖아요. 아버지 하나님 외에는 아무도 모른다. 이것이 성경의 대답입니다. 마태복음 이십사 장 삼십육 절, 마태복음 이십오 장 십삼 절, 마가복음 십삼 장 삼십이 절에서 예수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날과 그때는 하늘에 있는 천사도 아들도 모르고 오직 아버지만 아신다. 그래서 마지막 때가 언제 완성될지 모르는 채 이 마지막 때를 살아가고 있는 우리에게 성경은 매 순간 매 순간이 마지막인 것처럼 정신 차리고 근신하여 기도하라 라고 자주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이 장 십팔 절의 본문에 보니까 성경에 처음 나오는 표현이 등장하고 있습니다. 바로 적 그리스도라는 표현이죠. 말 그대로 그리스도를 대항하는 사람, 그리스도를 대항하는 자라는 의미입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본문에서 요한 사도가 적 그리스도라고 부르는 존재가 교회를 핍박하고 있는 로마 제국이 아니라는 사실입니다. 요한 사도가 지금 적 그리스도라고 지목하고 있는 존재가 누구입니까? 진리의 옷을 입은 척하고 있는, 그래서 교회와 성도를 미혹하고 흔들어 놓고 있는 영지주의자들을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적그리스도라고 하면 교회 외부에서 교회를 핍박하고 비방하는 어떠한 존재들을 생각하기 쉽습니다. 하지만 진짜 우리가 경계해야 될 적그리스도는 우리 가까이에 있는지도 모릅니다. 어쩌면 우리 자신도 모르게 우리 스스로가 순간순간 적그리스도가 되어서 살아가고 있는지도 모르지요. 에이, 설마 그럴 수가 있겠습니까? 라고 물어본다면 저는 아니요, 그 말은 정말입니다 라고 대답할 수 있습니다. 충분히 그럴 수 있습니다. 아주 높은 가능성을 가지고 있죠. 얼마나 그 가능성이 높은가? 예수님이 너희는 나를 누구냐, 누구라고 부르느냐 라고 물으셨을 때 베드로가 이렇게 대답한 적이 있습니다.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예수님이 그 대답을 듣고 얼마나 마음이 흡족하셨는지, 바요나 시몬아, 네가 복이 있도다. 내가 이 반석 위에 내 교회를 세우리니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하리라. 내가 너에게 천국 열쇠를 주노니 네가 땅에서 매이면 하늘에서도 매일 것이요 땅에서도 풀면 하늘에서도 풀릴 것이다. 엄청난 축복의 말씀을 하신 적이 있습니다. 기억나시죠? 그런데 그것만으로 이 사건이 끝나지 않습니다. 예수님이 이제 예루살렘에 올라가서 내가 고난받고 죽임을 당하고 삼 일 만에 다시 살아날 것이다, 제자들에게 고난과 부활의 메시지를 전했을 때 베드로가 예수님을 붙잡고 항변합니다. 주여, 그리 마시옵소서. 이 일이 결코 주님께 미치지 못하리이다. 하지만 이번의 대답을 듣고 예수님의 마음은 흡족치 않으셨습니다. 오히려 무척이나 화가 나셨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말씀하셨죠. 사탄아, 내 뒤로 물러가라. 네가 하나님의 일을 생각하지 않고 도리어 사람의 일을 생각하는도다. 물론 예수님이 사단이라고 부르는 것은 베드로를 직접 부른 말씀은 아니실 것입니다. 베드로의 생각을 조종하여서 십자가의 일을 방해하려는 사단에게 말씀하시는 것이겠죠. 하지만 분명한 것은 베드로가 천국 열쇠를 가진 자, 교회의 반석이 될 인물에서 순식간에 사탄으로 불릴 수 있다면 저와 여러분 역시 그럴 가능성이 무진장 높다라는 사실입니다. 교회를 열심히 섬긴 것이 도리어 내 자랑이 되면 그것이 나를 넘어뜨리게 되고 결국에는 나 스스로를 교회 안에서 적 그리스도가 되어서 살아가게 만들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내가 헌금 많이 된 것이 도리어 내 공로가 되어도 마찬가지겠죠. 내 직, 내가 직분을 얻은 것이 내 명예가 되어도 마찬가지일 것입니다. 우리는 이 사실을 분명히 명심하고 명심해야 됩니다.
그렇다면 요한일서가 기록될 당시에 영지주의자들이 갖고 있었던 적그리스도적인 특징은 무엇인가? 본문을 통해서 세 가지 정도 살펴볼 수 있습니다. 첫째, 그리스도인과의 정상적인 교제가 안 됩니다. 그것을 거부합니다. 십구 절의 말씀을 한번 보십시오. 영지주의자들은 본래 교회 공동체 안에 속해 있던 사람인데 스스로 공동체 밖으로 빠져나가 버렸습니다. 이단에 빠진 사람들의 특징, 기존 공동체에서, 교회 공동체에서 신앙생활을 하지 못한다는 것이죠. 그리스도를 향한 이 생각과 마음이 다르기 때문에 머물러 있을 수 없는 것입니다. 일부러 교회를 흔들어 놓으려고 첩자처럼, 스파이처럼 들어온 사람이 아니라면 결국에는 공동체를 떠나게 돼 있습니다. 그리스도를 향한 다른 마음, 다른 생각, 이것은 왜 생겨난 것인가? 잘못된 교리 때문이지요. 그래서 적그리스도의 두 번째 특징은 참된 성경적인 교리를 부인한다는 것입니다. 영지주의자들은 영은 좋은 것, 육은 나쁜 것으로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고결하신 그리스도께서 더러운 육체를 입고 오실 수 있겠는가? 그래서 성육신을 부인했습니다. 그래서 이십이 절의 말씀처럼 예수께서 그리스도이심을 부인합니다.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부인하니 성부 하나님과 성자 하나님의 관계를 부인하게 되고, 이것을 부인하게 되니까 결국에는 삼위일체의 하나님도 부인할 수밖에 없는 상황에 이르는 것이죠. 그러니 다른 마음, 다른 생각을 품을 수밖에 없습니다. 적그리스도의 세 번째 특징, 성도를 미혹합니다. 적그리스도는 자기만 그렇게 잘못된 교리를 알고 믿는 것으로 그치지 않습니다. 전도에 그전에 열심히 없던 그 사람도 이단에 빠지면 이상하게 전도에 열심을 냅니다. 희한하지요. 희한합니다. 이것이 죄가 가지고 있는 특징입니다. 이십육 절의 말씀처럼 성도를 미혹합니다. 미혹하다라는 말의 원어적 의미는 길에서 벗어나게 하다, 빗나가게 하다라는 의미입니다. 어디서 좀 많이 들어본 것 같지 않습니까? 지난 시간에도 얘기했습니다. 죄입니다. 죄. 죄는 과녁에서 벗어난 이란 의미를 가지고 있다라고 설명해 드린 적이 있죠. 그래서 과녁에서 벗어나지 않도록 가이드라인으로 주어진 것이 있는데 그것이 바로 계명이다. 지난주에 설명했습니다. 기억나실 것입니다. 그러니까 미혹한다라는 이 말은 죄 짓게 만든다라는 말이죠.
최초의 죄의 사건이 일어났던 에덴 동산에서도 뱀이 하와를 미혹하여서 하와를 죄짓게 만들었습니다. 그런데 이 죄는 하와가 죄 짓는 것에 만족하지 않습니다. 멈추지 않습니다. 더 나아가는 것이죠. 이제는 다른 누군가로 하여금 죄 짓는 만든 일에, 죄 짓도록 만드는 그 일에 하와를 이용합니다. 끌어들인 것이죠. 미혹을 받았던 하와가 이제는 아담을 미혹하는 자가 되어서 아담을 죄 짓게 만드는 것입니다. 죄는 이렇게 엄청난 전염성이 있습니다. 오늘 본문과 관련해서 적용한다면 적그리스도, 사단의 세력, 죄, 이것은 우리를 우는 사자와 같이 미혹하려 할 것임을 우리가 잠시도 잊어서는 안 된다라는 것입니다. 특히 우리 성도님들 가운데 교회가 아닌 다른 곳으로, 교인이 아닌 다른 사람과 만나게 비밀스럽게 유도하고 이끄는 어떠한 사람이 있다라고 한다면 여러분 그것을 단호하게 거절하셔야 합니다. 다른 사람들이 미혹되지 않도록 목회자에게 반드시 알리셔야만 합니다. 그것이 나도 살고 교회도 살리는 길입니다. 다음 주 목요일 일곱 시에 우리 교회 본당에서 이 단 세미나가 있습니다. 여러분 바쁘시겠지만 시간 내서 오시면 정말 유익한 시간이 될 줄로 믿습니다. 마지막으로 요한일서 이 장 이 본문을 읽을 때 가장 오해될 수 있는 부분을 우리 성도님들과 함께 나누고 싶습니다. 이십 절과 이십칠 절의 말씀입니다. 저를 보지 마시고요. 성경책을 보십시오. 읽을 것입니다. 이십 절과 이십칠 절의 말씀을 쉬지 않고 이어서 바로 읽도록 하겠습니다. 이십 절과 이십칠 절입니다. 자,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너희는 거룩하신 자에게서 기름 부음을 받고 모든 것을 아느니라. 너희는 주께 받은 바 기름 부음이 너희 안에 거하나니 아무도 너희를 가르칠 필요가 없고 오직 그의 기름 부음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가르치며 또 참되고 거짓이 없으니 너희를 가르치신 그대로 주 안에 거하라. 아멘. 이 말씀을 전체적인 맥락과 상관없이 이 구절만 따로 떼어놓고 읽어보면 성도들은 성령의 기름을 받은 존재로 모든 것을 알고 있으니 더 이상 다른 누군가에게 배울 필요가 없다 라고 이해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기도하고 내 마음에 생기는 감동을 따라 하면 된다라고 생각하기 쉽습니다. 만약에 그렇게 해석하는 것이 맞다면 제가 지금 말씀을 풀어서 설교하는 것도 필요 없는 일이겠죠. 성령이 다 알려줄 건데 이렇게 모여서 이렇게 할 필요가 뭐 있습니까?
우리 성도님들은 시간 내서 성경을 공부하실 필요도 없고 읽으실 필요도 없습니다. 기도만 하면 성령이 다 알려줄 텐데요. 누군가의 지도나 양육을 받을 필요도 없습니다. 그냥 혼자 열심히 신앙생활하면 되겠죠. 이것이 우리 신앙생활에 대표적으로 잘못 적용하는 것들입니다. 집사님, 이번에 교회에서 양육반 하는데 함께 하시면 좋겠습니다. 기도해 보고요. 집사님, 이번에 교회에서 이런 이런 일들이 있는데 이렇게 봉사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기도해 보고요. 이러한 태도에는요, 정말 내가 하나님 앞에 기도하겠다는 의미가 들어있는 것이 아니죠. 그렇게 말씀해 주신 분들은 그 의미를 다 아실 것입니다. 이 태도에는요, 겸손을 가장한 교만이 들어있습니다. 기도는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알기 위해서 그리고 그 뜻에 순종하기 위해서 하는 것이죠. 내가 하나님 설득하려고 하는 것은 기도가 아닙니다. 내가 성경 공부를 안 하는 것이 하나님의 뜻일 수 있습니까? 없지요. 내가 봉사 안 하는 것이 하나님의 뜻일 수 있습니까? 없지요. 내가 주일 예배 드리고 안 드리고 기도하고 결정할 수 있습니까? 아니잖아요. 하나님이 본래 주신 질서가 있고 하나님이 허락하신 권위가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가 순종하지 않기 위해서 오히려 신앙의 이름으로 기도하겠다라고 포장하는 것입니다. 거짓말이죠. 교만함입니다. 불순종이죠. 여러분, 짜장면 먹을까 짬뽕 먹을까 기도하고 결정하시는 분 혹시 계십니까? 밥을 먼저 먹을까 반찬 먼저 먹을까 기도하시는 분 계십니까? 안 하잖아요. 신앙이 어리고 미숙해서 이런 거 기도 안 하는 것 아닙니다. 기도할 필요가 없는 것이기 때문에 기도 안 하는 것입니다. 성령의 음성을 듣는다는 핑계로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하는 일들이 우리의 삶 가운데 빈번하다라는 것입니다. 무조건 yes 하라는 말 아닙니다. 내가 그것을 할 수 없는 특별한 상황에 있는지 없는지를 정말 하나님 앞에서 살펴보셔야 된다는 것이지, 기도한다는 핑계 대셔는 안 된다라는 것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이십 절 말씀에서 그러면 모든 것을 알고 있다라는 것은 성령의 기름 부으심이 있을 때 하나님처럼 전지해진다, 모든 것을 알게 된다라는 의미가 아닙니다. 요한 사도가 앞에서 말했던 구원의 진리에 관해서 성도들도 다 알고 있다라는 의미입니다.
이런 의미이죠. 성령의 기름 부으심을 통해 복음을 받은 너희는 구원의 진리를 이미 다 알고 있지 않느냐. 그래서 이십육 절의 말씀처럼 아무도 너희를 가르칠 필요가 없다라는 이 말은 영지주의자들이 교회 다니는 사람들에게 이렇게 말했다는 거예요. 너희도 우리와 같이 구원을 얻으려면 영, 내가 가지고 있는 영적인 지식을 너도 배워야 된다. 교회 공동체 안에 머물려서 요한 사도가 하는 말 듣지 말고 나와서 내 말 들어라. 교회에서 목사님들이 하는 말 듣지 말고 와서 이만희가 하는 말 들어라 하는 것과 같은 것입니다. 그래서 이십일 절, 내가 너희에게 쓰는 것은 너희가 진리를 알지 못하기 때문이 아니라 이미 알기 때문이다. 알기 때문이다. 그런데도 왜 너희들은 영지주의자들, 적그리스도, 이단들에게 잘못된 가르침 가운데 혹하고 미혹받고 있느냐? 너희는 끊임없이 이 사도들과의 잘, 교제의 끈을 놓지 말고 이미 알고 있는 복음의 이 진리를 더 깊이, 더 확실하게 깨닫고 배우는데 힘써야 되지 않겠느냐? 요한 사도가 애타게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이 우리를 바라보고 있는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인 것이죠. 제가 처음에 말씀드렸죠. 교회 다닐 때는 전도에 열심 내지 않으신 그분이 이단에 가면 전도에 열심을 내는 게 이상하지 않습니까? 교회에서 그렇게 성경 공부하자고 할 때 참석하지 않는 그분이 이단의 그 공부는 그렇게 빠짐없이 참석하는 이유가 무엇일까요? 여기에서 안 배워놓고 여기서 열심히 하지 않아놓고. 죄의 전염성입니다. 죄의 전염성. 요한 일서에 등장하고 있는 영지주의자들은 이단입니다. 적그리스도입니다. 오늘날은 더 많은 종류의 이단들이 등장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대적하면서 교회와 성도를 미혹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이 유혹으로부터 우리의 믿음을 지키기 위해서는 예수가 그리스도이심을 알고 성경 위에 우리의 믿음을 바로 세워야만 합니다. 여러분이 교회를 통해서 성경을 통하여 이미 들었던 복음이 다 맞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단들은 자꾸 부족하다, 혹은 그동안 잘못 배웠다, 다시 배워야 한다라고 미혹합니다. 하지만 예수님이 정해주신 방법이 무엇인가 생각해 보십시오. 유일하지요. 사도들을 통해, 그리고 사도의 전승을 받은 교회를 통해 구원하는 것입니다. 여기를 벗어나면 구원이 없어요. 구원이 없습니다. 우리는 예수님이 우리에게 주신 방법 그대로 사도들을 통해 전해진 복음의 진리 위에 있어야 된다는 사실, 이 진리를 잊지 말아야 합니다. 새로운 복음이 있다면 그것은 백 퍼센트 거짓말입니다. 이제 우리가 힘써야 할 것은 그 진리를, 그 복음을 살아내는 것입니다.
믿는 대로 사는 것이죠. 이것이 마지막 때를 살아가는 성도의 지혜입니다. 이십팔 절의 말씀처럼 우리가 복음의 진리 안에 거하고 그 믿음대로 행함으로 말미암아 주께서 강림하실 때 주님 앞에서 부끄럽지 않고 담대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우리 성북교회 공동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성령님, 우리가 기도할 때 하나님의 마음을 더 깊이 깨달아 알게 하여 주시고, 성령님이 우리를 성경을 깊이 아는데 우리를 이끄시는 분임을 깨닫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야 해서 우리가 성령의 충만함을 가지고 이 복음의 진리 위에 굳건하게 서게 하시며 다른 이단의 잘못된 가르침에 미혹되지 않도록 우리를 굳게 잡아 매어 주시옵소서. 성령은 우리로 하여금 기도하게 하실 뿐만 아니라 성경을 연구하게 하시고 배우게 하시는 분이심을 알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서 성경이 말씀하신 바 진리 위에 굳건하게 서는 우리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교회 안에서 진행되어지는 양육반, 그리고 앞으로 계속해서 진행될 제자훈련 가운데 우리의 생명을 다하여 열정을 다하여서 힘있게 동참하고 같이 배우고 익히고 실천하는데 힘쓰는 우리 모든 성도들과 성북교회 공동체 되어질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서 어떠한 시험과 어려움과 이단의 미혹 가운데서도 마지막 때에 든든하게 흔들리지 않고 주님 앞에 쓰임받는 믿음의 공동체 되어질 수 있도록 축복하시고 하나님 우리 교회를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